남편은 차를 몰고 LA를 다녀오는 길에 하늘에서 한 줄기 햇살이 무대 위의 조명처럼 그에게 내리꽂히더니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다. 아들아, 내가 너처럼 사랑하는 1억 명의 사람들이 또 있다. 그들에게 내 사랑을 전해줄 사람이 없어. 그들은 나의 사랑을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다. 그곳은 바로 일본이다. 주여, 제가 그곳에 가겠나이다. 그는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크게 외쳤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어. 내가 일본으로 가야겠어. 우리는 그때까지 번창하던 liquor store를 정리하기로 했다. 술 파는 가게를 경영하는 것이 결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다. 일주일 금식 기도를 작정하고 기도원으로 올라갔다. 금식 사흘째 되던 날 하나님의 음성이 힘차게 들려왔다. Liquor store는 팔렸으니 걱정하지 말고 내려가라. 앞으로 내가 너를 쓸 터이니 너는 신학을 공부해라. 다음 날 신기하게도 한 중국인이 가게를 보러 왔다. 가게의 인수인계가 착착 진행되어 완전히 정리할 수 있게 되었다.